본 수업은 6학년 2학기 사회 2단원 세계 다양한 사람들의 생활 모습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총 5차시로 구성되어 있으며 1차시는 세계 여러 나라의 기후 특징을 알아보고 2에서 4차시는 기후에 따라 필요한 상품을 기획한 뒤 5차시에 기획한 기후 상품을 발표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관련된 성취 기준은 다음과 같습니다. 수업 시에 관찰평가, 동료평가, 자기평가가 일어나게 됩니다. 수업 시간에 활용한 도구는 Teams와 Padlet입니다. Teams는 윈도우 기반의 수업 플랫폼으로 공동 문서 작업이 가능한 파일과 동료평가가 가능한 설문지 형태의 Forms를 활용하였습니다. Padlet은 자유롭게 게시물을 게시할 수 있는 캔버스 유형을 활용하였습니다. 수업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추위야 가라! 한파기후 탈출 제품을 만들었습니다.
이름이
베이킹 램프라는 것입니다. 이 기후의 특성상 유목 생활을 계속해야 되는데, 그 유목 생활을 계속해야 되고 농사를 하기 어려워서 사냥을 해서 밥을 먹는데, 이동을 하면서 고기를 구울 수가 없으니까 그거를 보완하기 위해서 만든 베이킹 램프입니다. 여기 손잡이가 있고요. 고기를 넣고 닫으면은 고기가 알아서 구워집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말했던 그 백야와 극야가 있거든요. 근데 극야에서는 하루 종일 해가 져 있습니다. 그래서 어둡기 때문에 이 램프를 켜고 다닐 수 있는 것입니다. 소감을 발표하겠습니다.
캠핑을 갔을 때 베이킹 램프를 가져가면 좋을 것 같고 또 한대 기후에 대해 알아서 좋았습니다.
한대 기후를 조사하면서 우리나라와 다른 기후를 보면서 신기했고 재밌었습니다.
우리가 아이템을 만드니 창의력이 느는 것 같아서 좋았습니다.
친구들과 소통이 잘 된 것 같고 열심히 해서 뿌듯합니다.
이상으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추위를 날리는 조끼를 발명한 오돈입니다. 그러면 이제부터 역할극을 시작하겠습니다.
너무 추워. 어디 따뜻한 옷 없나?
역시 추울 때는 장반 범퍼지. 장반 범퍼는 온도 정도도 가능하고 두 가지 용도로 쓸 수 있어.
와, 그 두 가지 용도가 뭐지?
첫 번째 용도는 겨울에 아주 추울 때 온도 조절을 해 내 몸을 따뜻하게 만들어주고, <laughs> 두 번째는 우리가 일상생활처럼 사용하는 범퍼나 조끼 같은 걸로 사용할 수 있지.
우와, 범퍼 하나로 두 가지 용도로 사용할 수 있고 정말 멋지잖아.
당장 사야겠지? 얼른 구매하렴. 고마워.